네, 상윳따 니까야입니다. 오늘은 4번 상윳따 9번 수명경 1번입니다. 이렇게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은 라자가하에서 웰루와나의 다람쥐 기르는 곳에 머물렀다. 거기서 세존은 비구들이여 라고 비구들을 불렀다. 대덕이시여 라고 그 비구들은 세존에게 대답했다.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비구들이여, 인간들에게 수명은 짧고 다음 생으로 가야 하니 유익을 행해야 하고 범행을 실천해야 한다. 태어난 자에게 불사는 없다. 비구들이여, 길게 사는 사람도 백년의 안팎이다 라고. 그때 마라빠삐만뜨가 세존에게 왔다. 와서는 세존에게 게송을 말했다. 인간의 수명은 길다. 착한 사람은 그것을 슬퍼하지 않아야 한다. 젖에 취한 어린아이처럼 살아야 한다. 죽음은 오지 않는다. 인간의 수명은 짧다. 착한 사람은 그것을 슬퍼해야 한다. 머리에 불붙은 사람처럼 살아야 한다. 죽음이 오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러자 마라빠삐만뜨는 세존이 나를 알았다. 선서가 나를 알았다. 라고 괴로워하고 슬퍼하면서 거기에서 사라졌다. 네, 수명경 1번인데요. 일단 이제 부처님께서 먼저 그 법을 설하시죠. 자, 인간들에게 수명은 짧다. 다음 생으로 가야 한다. 수명이 짧아서 다음 생으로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현상이죠. 수명은 짧다. 그렇다고 또 단멸론자들이 말하는 대로 짧은 수명이 끝나면 단멸하는 것이요? 존재가 없어지는 것이요? 이렇게는 또 말을 안 하시죠? 수명이 짧은 만큼 다음 생으로 간다. 다음 생으로 가야 한다. 이건 뭔가요? 예, 우리가 원초적 바른견에 저세상은 있다. 화생하는 중생은 있다. 업에는 과와보가 따른다. 이렇게 다음 생이라는 것을 저세상은 있다라고 부처님은 선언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수명이 짧아. 그런데 이 짧은 수명이 끝나면 그대로 단멸해서 존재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무명과 갈애가 해소되지 않는 한 이 짧은 수명의 다음에는 몸으로 가야 돼. 존재에서 벗어나지 못해. 이런 말이죠. 다음 생으로 간다. 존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위바와.
요 부분을 이제 말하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수명이 끝나면 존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다음 생으로 가야 한다라는 현상을 놓고 볼 때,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하느냐? 유익을 행해야 하고 범행을 실천해야 한다. 이런 인간으로의 삶의 현상에 대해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유익을 행하자, 범행을 실천하자. 여기서 유익이라고 말하면 부처님께서 유익을 구하여 출가했다라고 말하는 그런 그 측면보다는 유익이라는 게 뭔가요? 그대로 선이라고 또 번역되는, 그래서 십선업을 행하는 요게 되겠죠. 그리고 범행을 실천하자라는 것은 뭐 일상을 십선업으로 유익하게 산다면 깨달음을 지향해서 수행하자라는 게 범행의 실천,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태어난 자에게 불사, 죽지 않는 방법은 없어요. 하나의 경우 말고는. 그건 뭐죠? 깨달아서 무명과 갈애가 해소됨으로써 몸으로 가지 않게 되는 요런 하나의 경우, 네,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불사는 없다. 길게 사는 사람도 100년의 안팎이다. 이렇게 부처님이, 자, 우리가 오래 살지 못한다. 그러니 이 오래 살지 못하는 이 삶에 이어지는 과정까지를 다 생각하면 우리가 함부로 살지 말고 유익을 행한다. 십선업을 실천하고 범행, 수행을 통해서 삶을 더 향상해야 한다. 이렇게 부처님 이제 어찌 보면 그 죽음에 대한 사띠와 같은 이제 그런 설법을 하시죠. 그랬더니 이제 또 마라빠피만트가 부처님한테 와서 이렇게 말해요. 100년이나 살잖아. 100년이나 사는 그 수명을 짧다고 말하지 마시오. 이런 의미죠. 인간의 수명은 길다. 착한 사람은 그것을 슬퍼하지 않아야 한다. 젖에 취한 어린아이처럼 살아야 한다. 죽음은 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인간의 수명은 길다. 요거 100년을 산다라는 요거 가지고 마라의 입장에서는 아이고 100년이나 사는데 얼마나 긴데 지금 몇 살이나 됐어? 아직도 멀었어. 걱정하지 마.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슬퍼하지 마. 젖에 취한 어린아이처럼. 엄마의 젖을 빠는 아이가 뭐 딴 거 생각해? 그냥 젖만 쭉쭉쭉쭉 열심히 빨아가지고 몸을 살만 찌우면 되는 거지. 딴 거 생각할 거 없어. 죽음이라는 거? 그거 필요 없어. 죽음은 오지 않아. 그거 고민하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볼 수 있어요. 수명은 길다라고 한 요것이 100년이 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부처님은 나는 누구냐라는 관점에서 보면 부처님은 몸과 마음을 대등하게 함께해서 내가 구성된다. 다만 몸과 마음의 생존기간의 불균형 때문에 몸이 무너지면 서로 조건됨에 의해 혼자 있을 수 없는 마음이 새로운 몸으로 가서, 몸으로 간다. 몸으로 가서 내 삶의 절반인 몸이라는 파트너를 만나서 또 삶을 이어가는, 이제 요렇게 죽음에 대한 관점을 본다면 브라만교, 힌두교는 어때요? 죽는다라는 것을 이렇게 몸과 마음의 대등함 가운데에 대등한 절반의 몸과 새로함으로써 새로운 존재, 식에 의해서 삶의 동질성은 유지되지만 그러나 절반의 파트너의 변화에 의한 새로운 태어남, 새로운 존재, 이렇게 말하는데 힌두교에서는 안 그렇죠. 아뜨만이라고 하는 신의 분신으로서의 삶의 본질은 변치 않고 죽지 않고 유지되는 가운데 마치 몸이 낡으면 버리고 새 옷으로 갈아입듯이 그런 부수적인 몸을 죽으면 그 몸이 낡아서 버려졌으니 새 옷 입지 뭐, 이런 식으로 나라고 하는 존재의 중심은 마음에 있는 거죠. 아뜨만에 두는 거죠. 몸이 뭐 떨어졌다 새로 붙는 거 그거야 뭐 부수적인 일이지 옷 갈아입는 거 가지고 죽었다 하나. 요런 관점으로 사실은 힌두교는 보잖아요. 그러면 힌두교가 극복하지 못한 게 뭔가요? 바로 이런 삶에 대한 상견이라고 하는, 아뜨만이라고 하는 이것은 그야말로 나의 것이고 나고 나의 자유라고 하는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힌두교고, 그게 말하자면 뭔가요? 바로 마라의 지배력 하에 있는, 바로 그렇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아뜨만으로서의 이 삶의 과정이다 라고 하면, 이러한 아뜨만으로의 삶에서는 벗어남을 말할 수 없죠. 그런데 힌두교에선 뭐라 그래요? 범아일려 뭐 이런 방법으로 이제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주지만 어쨌든 이렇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 본질은 마음이요. 이 마음으로의 수명은 길어. 그리고 이 마음에게는 이 마음 자체가 창조주 하나님 브라흐마의 분신이잖아. 상락아정의 성질을 가지는 그런 신적 존재잖아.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건 없어. 말하자면 이렇게 힌두교가 제시하는 상견, 그 상견의 관점으로 죽음은 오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이것이 말하면 마라의 지배력에 속한 거죠. 예, 제가 볼 때는 100년의 수명을 가지고 길다, 죽음은 언제 올지 모르는 거니까 그거 가지고 슬퍼하지 말고 그저 엄마의 젖을 빠는 아이처럼 그렇게 살아. 그러면 돼. 요렇게 이제 마라가 말했다라기보다는 그보다는 아뜨만이라고 하는 이 상견에 토대해서, 그러므로 뭐 살다가 옷 갈아입듯이 몸 바꾸는 거 그거 뭐 신경 쓰지 말고 수명은 긴 거요, 죽음은 오지 않아. 그러니 엄마 젖을 빠는 아이처럼 그렇게 살아. 요렇게 마라가 자기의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처님한테 와서 게송을 설했다. 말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랬더니 부처님이 아니야. 삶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러니까 단견도 상견도 극복한 연기요. 연기된 식의 윤회. 이게 삶이요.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금생도 내생도 각각이 하나의 몸과 마음이 대등하게 결합해 있는 하나의 존재. 한평생이라는 게 하나의 수명이야. 그 다음 생에서는 식이 연기된 식의 윤회라는 관점에서 동질성을 유지하지만 그러나 새로운 몸과 함께하는 또 전혀 새로운 삶이요. 이거 옷 갈아입듯이 몸 바꾸는 삶 아니요. 요게 부처님이 보는 삶이죠. 그러한 연기된 식의 윤회라는 이렇게 설명되는 인간의 수명은 짧아. 길어봐야 100년 안팎이야. 그러니 그 죽음에 대해서 슬퍼해야 돼. 그러니 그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라고 머리에 불 붙은 사람이 만사 제쳐놓고 머리에 불 붙어 꺼야 하듯이 그렇게 살아야 해. 죽음이 오지 않는 사람은 없어.
단 하나? 무명과 갈애를 완전히 부수어가지고 몸으로 가지 않게 되는 아라한. 네, 이것은 이제 벗어나 해탈된 삶을 실현한 이 아라한. 여기에 가지 않는 한 죽지 않는 사람은 없어. 죽음은 오지 않는다고? 그거는 마라의 지배력에서 벗어나지 못한 바라문, 그들의 이야기 상견이라는 전도된 견해요. 라고 부처님 말씀하시는 거죠. 네, 하여간 제가 요 보면, 뭐 인간의 삶이 100년 안팎 요 부분만으로, 그러니까 요 부분으로 부처님은, 지금 그 금생의 나의 삶이 짧다. 그러면 또 죽어야 하고 새로운 태어남에서 다음 생이 시작되는 이런 윤회의 아픔을 겪는 것이니 유익을 행하고 범행을 실천하라. 요래 말씀하시는데 마라빠삐만뜨는 힌두교적인 상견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거 옷 바꾸는 거와 같은 거지 죽는 거 아니에요. 죽음은 없어. 그러니 죽음을 슬퍼하지 마. 이런 식으로 마라의 지배력 안에 있을 것을 요구하는 게송을 말한 거. 부처님은 벗어난 거. 이렇게 설명이 되겠죠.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찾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